안녕하세요. 돈기부여입니다. 수강생분들은 제목 보고 이제 애프터 서비스 안 해주고 토 끼는 건가 생각하신 분도 있었을 텐데 제가 그런 놈은 아닙니다. 네. 다름이 아니고 제가 드디어 회사를 그만두게 됐습니다. 사실 이제 은퇴, 퇴사는 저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의 꿈 아니겠습니까? 근데 실제로 이걸 이뤄내기가 어렵다는 게 문제지만요. 그래서 오늘은 그간 돈기부여는 어떤 어려움과 과정을 겪어왔고 어떻게 꿈에 그리던 퇴사라는 목표를 이루게 되었는지부터 처음부터 끝까지 솔직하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요소 요소마다 퇴직 성공의 포인트들이 숨어 있을 수 있으니 그냥 흘려듣기보다는 아, 저래서 그렇게 할 수 있었구나를 생각하면서 들으시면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우선 제가 어떤 사람인지 자기소개부터 하겠습니다. 저는 4년제 지방대학교를 나왔고요. 그리고 졸업 전에 당시 인기가 좋았던 구급공무원 준비를 2년 정도 했습니다. 딱히 하고 싶은 일이나 직업 같은 게 저는 없었거든요. 그냥 무난하게 남들이 좋다고 하는 공무원이라는 것을 선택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별로 열정도 없으니까 열심히 준비하지도 않았죠. 저는 축구, 족구, 당구, 게임, 장기 두는 거, 스노우보드 등 좋아하는 게 참 많은 사람인데 공무원 준비하면서부터는 게임에 열중했던 것 같아요. 네, 잘못 들으신 게 아니고 놀랍게도 게임에 <laughs> 열중했어요. 공무원 2년 준비하면서 게임 내에서 만렙 캐릭터를 몇 개는 찍었던 것 같아요. 아, 물론 시험은 떨어졌고요. 그리고 나서 일반 회사를 취직했어요. 영어 점수는 없었고 전공 자격증은 달랑 하나였습니다. 첫 회사는 직원 50명 정도 되는 중소기업이었습니다. 근데 저는 사람도 참 좋아하거든요. 그런 제가 가족들과 친구들이 있는 본가로 차로 4시간이 넘게 걸리는 데서 일을 하다 보니까 도저히 외로워서 못 다니겠더라고요. 그래서 그 뒤로는 본가 근처에 있는 직장들을 한 3군데 정도 다녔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첫 회사는 2달밖에 못 다녔고 그 회사를 포함해서 13년 동안 총 4개 회사를 다녔는데 중견기업, 대기업도 다녔거든요. 근데 이제 어느 회사를 가도 제가 생각하는 삶을 이룰 수 있을 것 같지가 않더라고요. 만약 제가 물려받을 돈이 좀 있었거나 했으면 좀 얘기가 달라졌을 수 있겠지만 그렇지도 않은 내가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회사가 답이 아니라는 생각을 어떻게 확신했냐고 가끔 물어보시는 대표님들이 계시거든요. 지금 생각해보면 저는 할아버지와 아버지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할아버지와 아버지는 술을 아예 못 하시거든요. 저도 잘 못하지만. 그리고 이제 두 분 다 취미가 없으세요. 아버지는 운동도 잘하시고 당구도 잘 치시고 장기랑 바둑도 잘 두시는데 그런 동호회 근처에도 안 가보셨을 정도로 한평생 일과 가정에만 충실하셨거든요. 할아버지도 마찬가지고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상위 1% 이내의 성실함과 부지런함을 가진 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엄청 존경하는 분들이기도 하고요.
근데 그분들은 평생을 뼈 빠지게 일하고도 경제적으로는 별로 넉넉한 삶을 사시진 못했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직장 생활을 해보니까 솔직히 그분들보다 더 성실하고 꾸준히 수십 년을 일할 자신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건 뭐 열심히라는 강도의 문제가 아니라 분명히 방법이 잘못된 거라고 확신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책도 보고 강의도 들으면서 자본주의에 대해서 공부를 했더니 정말로 직장이 답은 아닌 것 같더라고요. 주식, 부동산, 경매, 코인, 쇼핑몰, 유튜브, 블로그 진짜 닥치는 대로 공부하고 강의를 들었던 것 같아요. 근데 사실 당시에는 저는 제가 스스로 열심히 산다고 생각했는데 지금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해보면 진짜 그렇게 열심히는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워낙 하고 싶고 좋아하는 일이 많은 성격이고 적당히 할 거 다 하면서 남는 시간에 노력을 한 거였거든요. 그러다가 진짜 돈을 미친 듯이 벌어야겠다고 생각한 결정적인 계기가 있었습니다. 저는 어렸을 때 할아버지 할머니 밑에서 컸었거든요. 그래서 남들보다 조부모에 대한 애정이 큰데요. 할머니께서 나이 들고 암에 걸리셔서 요양병원에 계셨었거든요. 근데 저는 제가 정말 사랑하는 사람이 큰 병 때문에 병원에 누워있는데도 회사를 나가야 되는 거예요. 옆에 있어주는 것을 포기하고 받는 월급이래봐야 할머니 치료에 별 도움도 안 되는 수준이고요. 그렇게 몇 년 뒤에 할머니가 돌아가셨을 때 저는 정말 슬펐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당연히 할머니를 다시 볼 수 없는 것 때문이었고, 두 번째 이유는 사랑하는 사람한테 아무것도 못 해주는 내가 너무 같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기회가 없었던 것도 아니잖아요. 게임하는 시간, 유튜브 보는 시간, 거기에 들어간 돈들로 충분히 그런 상황을 막을 수가 있었잖아요. 그리고 이제 그때부터는 그 전과는 차원이 다른 노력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이런 실수는 진짜 죽을 때까지 할머니 하나로 충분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사실 어떻게 보면 할머니가 저한테 인생의 큰 가르침을 주고 가실 때까지도 그렇게 떠나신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살면서 두 번 다시 이런 실수를 반복하지 말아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사실 저는 돈 버는 데에 있어서 스킬적인 부분은 돈 주고 배우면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지금 돈 벌고 있는 모든 것을 저는 강의 듣고 배웠어요. 학교 장터도 저는 돈 주고 배웠고 유튜브도 돈 주고 배웠어요. 주식, 부동산도 마찬가지고요. 그게 진짜 제일 빠르고 확실한 방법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솔직히 말하면 스스로 그걸 깨우칠 정도의 능력이 안 된다고 생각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항상 실행력을 더 강조하는 거거든요. 간절한 마음만 있다면 돈 버는 방법? 그까짓 거 배우면 되지. 배울 돈이 없어? 일해서 만들면 되지. 시간이 부족해? 시간을 확보하면 되지. 하다가 뭐가 막혀? 해결 방법 찾으면 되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저는 사실 사회 초년생 때는 주식부터 시작을 했었습니다. 당시에는 지금처럼 교육 같은 게 많이 없었고 가진 돈도 별로 없어서 유명한 투자 대가들의 책을 읽고 다음 카페에서 공부도 하고 성공담, 실패담도 많이 읽었습니다.
그래도 열심히 한 1년 반 정도 했더니 투자금이 적었음에도 그래도 1,000만 원 정도의 수익을 냈던 것 같거든요. 그리고 2년 정도 지나서 해외 선물로 전업 투자를 해야겠다고 생각했어요. 큰 성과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동안 성과를 냈었기 때문에 저는 제가 똑똑한 줄 알았거든요. 자기 객관화가 안 된 거죠. 2년 동안 모은 월급과 수익 난 것까지 모두 까먹는 데는 6개월이 채 걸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어쩔 수 없이 다시 직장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회사를 다니는 동안 처음에는 주식을 하지 않고 왜 실패했는지에 대한 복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를 깨달았어요. 주식책을 보면 마인드를 엄청 강조하는 책들이 있는데 저는 마인드에 대한 부분이 책의 절반이나 분량을 차지하는 것을 보고는 왜 페이지 채우려고 이런 것을 쓰는지 솔직히 이해가 안 됐습니다. 아, 이러지 말고 돈 버는 방법이나 좀 알려주지. 차라리 이만큼 분량을 빼고 책값을 깎아주지 라고 생각했었습니다. 그리고 한참 후에야 알게 됐습니다. 실제 주식에서 마인드 컨트롤의 중요도는 책의 절반이 아니라 90%를 차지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차곡차곡 돈을 모아서 주식을 다시 시작했고 그래도 조금씩 수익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돈이 목돈이 되면서 부동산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부동산은 보통 빚을 내서 하는 투자가 기본이잖아요. 은행 돈이든 전세자금이든 레버리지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내가 가진 자본금이 적고 향후 몇 년간 쓸 일이 없는 투자금이 있는 경우에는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실제로 하다 보니까 부동산은 한번 투자하면 몇 년씩 돈이 묶여 있고 또 투자는 하고 싶은데 월급 외에는 소득이 없으니까 꼼짝없이 부동산 가격이 오를 때까지 기다려야 되더라고요. 환금성이 떨어진다는 부동산 투자의 단점을 공부했었지만 그게 이 정도의 감도인지는 체험을 해보고서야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투자할 돈을 월급 외에 별도로 만들지 않으면 너무 오랜 시간이 걸리겠구나 싶어서 부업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로는 제가 유튜브에 올렸던 이야기대로 2년 동안 2천만 원 정도의 강의비를 쓰고 몸도 갈아 넣었지만 소득은 없었고, 그러다가 운이 좋게 학교 장터를 알게 됐습니다. 너무나 정말 감사하게도 태어나서 처음으로 월 1,000만 원이라는 당시 저로서는 진짜 꿈도 못 꿀 큰 돈도 벌어봤고요. 재테크를 하면서 근로소득에 사업소득까지 생기니까 추가 투자금이 생겼다는 점도 좋았지만 투자의 성공률 자체가 올라가게 되더라고요. 이 원리는 제가 주식 이야기 했을 때 해드렸으니까 영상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그렇게 사업과 투자를 무한 반복하다 보니 원래는 50살 정도까지 모으고 싶었던 순자산 30억도 10년이나 앞당겨서 달성이 되더라고요. 물론 그 결과도 무척 중요하지만 여러분께 진짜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그 결과보다 그 과정에서 느낀 것들이겠죠. 그래야 동기부여가 되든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든 할 테니까요.
첫 번째는 솔직히 말해서 돈이 진짜 좋구나라는 걸 느꼈어요. 예전에는 돈 이야기를 하는 거에 대해서 좀 뭐랄까 저급해 보인다라고 해야 되나요? 아무튼 돈 돈 돈 거린다고 하잖아요. 되게 거부감이 있었거든요. 근데 돈이 진짜 <laughs> 좋더라고요. 솔직히 얘기해서. 예전에는 돈 많으면 좋은 차 끌고 좋은 집 살아서 좋으려나? 맛있는 거 매일 먹을 수 있으니까 좋으려나? 이렇게 막연하게 생각을 했었는데요. 그게 아니고 삶 전체가 달라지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물건을 살지 말지를 결정할 때 가격 말고 다른 걸 생각합니다. 하다못해 편의점 가서 애기 물건 하나를 사줘도 살지 말지를 가격 보고 결정했던 것을 애가 먹어도 되나? 사주면 버릇이 나빠지진 않으려나? 이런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군것질 같은 거 사달라고 하면 사실 몸에 안 좋다는 핑계로 안 사주잖아요. 근데 딸기 같은 거 사달라고 하면은 핑계가 딱히 없거든요. 몸에 안 좋지도 않고 사실 몸에 좋잖아요. 그래서 마음속으로는 비싸서 못 사주면서 겉으로는 애기한테 이런저런 다른 핑계 대면서 못 사준다고 거짓말하지 않아도 되고요. 영어 유치원을 보낼 때도 예전에는 제일 큰 판단 기준이 돈이었단 말이죠. 근데 지금은 아이에게 영어가 중요한가? 몬테소리 교육이나 숲 유치원이 정서 발달에 더 좋은 거 아닌가? 어떤 게 애한테 더 도움이 되려나? 이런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뭐 하나 살 때마다 스트레스 받았던 것들도 없어지고요. 구매력뿐만 아니라 판단을 내리는 프로세스 자체가 달라지는 느낌이고 스트레스 받을 일도 많이 사라지는 느낌인 듯 합니다. 스트레스가 아니라 오히려 자존감이나 자신감이 올라가는 정서적인 효용도 있습니다. 솔직히 너무 좋으니까 이 생활을 유지하기 위해서 열심히 사는 긍정적인 효과까지 발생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요. 예전에는 순자산 30억은 당연하고 월 1,000만 원 버는 것도 진짜 특별한 사람들만 이룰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누가 봐도 막 엄청 똑똑한 사람이나 타고난 재능 같은 거 아니면 뭐 운동 능력 뭐 이런 거 가진 사람들 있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진짜 웃긴 게 뭐냐면 제 친한 친구 중에 중학교 때부터 저랑 친했던 친구가 한 명 있거든요. 맨날 밤새서 뭐 컵라면 먹으면서 게임하고 PC방에서 날 새고 이랬던 친구예요. 근데 어느 정도의 성과를 제가 이루고 나니까 이 친구가 저한테 갑자기 너는 원래부터 좀 싹수가 달랐다는 거예요. 아니, 지금까지 그런 말 단 한 번도 한 적이 없거든요. 아니, 말이 뭐야. 그런 비슷한 뉘앙스도 보여준 적이 없었습니다. 그때 알았습니다. 아, 특별한 사람이 성공을 이루는 게 아니고 성공하면 특별한 사람인 것처럼 느껴지는 거구나. 아, 물론 제가 성공했다는 거 아니고 제가 부자라고 저는 생각하지도 않습니다. 저는 순자산으로 한 100억은 있어야 부자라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서울에 집값만 해도 몇십억씩 하는데 집만 가지고 있다고 부자는 아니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냥 이제 설명드리기에 적당한 단어를 쓴 것 뿐이니 오해는 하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아무튼 정말 평범한 사람도 상위 1% 순자산까지는 이룰 수 있습니다. 진짜입니다. 이건 제가 직접 해봤으니까 장담할 수 있어요. 그것도 10년 만에요.
그러니까 제발 저 사람은 어쨌으니까 된 거야, 저쨌으니까 된 거야, 이런 자기 합리화 하지 말고 도전 한번 해보세요. 진심입니다. 그리고 저는 앞으로도 열심히 살 거거든요. 여러분이나 저나 우리 같이 진짜 열심히 해서 다 같이 잘 먹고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누르고 지켜봐 주시면 앞으로도 노력해서 0.1%까지도 갈 수 있는지 제가 한번 <laughs> 확인해 보겠습니다. 0.1% 한 70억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제가 한번 확인해 볼게요. 혹시 구독자분께서 먼저 도착하시면 저한테 자랑해 주세요. 저도 자극받게요. 가끔씩 이제 그만해도 되지 않냐 이런 질문하시는 대표님들도 계시거든요. 저도 과거에는 그러려고 목표 지점까지 열심히 했던 것도 사실이고요. 근데 이거 진짜 재밌는데 어떠한 프로젝트를 계획하고 힘들게 힘들게 성공하고 실패도 하고 그 과정에서 이상한 사람도 만나고 소중한 인연도 생기고 이 과정이 진짜 재밌습니다. 저도 재미없어지면 아마 알아서 그만할 거예요. 근데 제가 이 말을 하면 좀 안 믿으시더라고요. 저도 아마 안 믿었을 것 같아요. 아마 제가 순자산으로 100억 모으고도 하고 있으면은 믿어주시려나요? 아니면 그때 가서도 아, 저 양반은 욕심이 끝도 없네 이렇게 생각하시려나요? 저도 궁금하네요. 그리고 가끔 그런 질문 하시는 분들 있어요. 그렇게 좋으면 너만 잘 먹고 잘 살면 되지 왜 알려주냐? 솔직하게 한마디로 짧게 답변 드리자면 제가 더 잘 되려고 그러는 거예요. 저는 진심으로 제 채널을 보시는 구독자 여러분들이, 수강생분들이 잘 돼야 제가 더 잘 되는 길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는 콘텐츠를 만들려고 노력하는 거고요. 솔직히 바보도 아니고 뭐 겉으로만 거짓말하면은 한두 번이면 모를까 결국 티가 날 수밖에 없다고 저는 사실 생각합니다. 아무튼 오늘 진짜 두서없이 저의 큰 변화를 말씀드린 것 같은데 오늘 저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이 영상의 목적은 바로 여러분들 마음속에 그래, 동기부여가 거짓말하는 사람 같진 않다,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다, 그까짓 거 한번 해보자, 작은 불씨를 만들어내려고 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혹시라도 만약 제가 하는 말이 거짓말이어도 도전을 해보고 실패하는 게 더 이득 아닐까요? 아니 혹시 진짜일 수도 있잖아요. 혹시 진짜면 큰 손해잖아요. 그러지 않나요? 정말 진심을 담아서 오늘 영상 한번 편하게 제작을 해봤는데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항상 좋은 말씀 해주시는 분들도 많은데 제가 일일이 다 표현하지는 못하지만 항상 정말 진심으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졌는데 감기 조심하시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